<laughs> 방송
안녕하십니까. 땡큐 체인지 새벽 다섯 시 오늘 희진 대표님의 영어 한마디로 시작하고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안녕하세요. 오늘의 낭독은 나의 전성기는 반드시 온다입니다. 그래서 찾아온 노래 아바의 Super Trooper. Super Trooper는 콘서트 때 비추는 조명이거든요. 자, 들어볼까요? Tonight the super trooper lights are gonna find me shining like the sun, smiling, having fun, feeling like a number one. Tonight the super trooper lights are gonna find me shining like the sun, smiling, having fun, feeling like a number one. 태양처럼 빛나고 즐겁게 웃으며 넘버원처럼 지내는 오늘을 맞이하세요. Super Trooper였습니다. 나의 전성기는 반드시 온다라는 낭독 필사 다 했지요. 오늘 글 쓰신 거 한번 나눠주시겠습니까? 어느 분부터 시작하실 수 있을까요?
형숙 대표님,
감사합니다. 들려주세요.
네. 나의 전성기는 반드시 온다. 나를 위해 준비된 날이 올 것이다. 당신의 봄, 당신의 전성기는 반드시 찾아온다. 고통스럽고 외롭고 힘들었던 지난 시간들은 이제 끝났다. 십칠강을 할 때 진짜 아우 주마등처럼 흘러가네요. 보상받을 때가 곧 온다. 당신의 슬픔을 닦아줄 때가 반드시 온다. 혹독한 겨울이 지나고 나면 따스한 봄이 온다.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하자. 땡큐 체인지 고맙습니다. 손홍식 작가님 위로와 격려를 주어 감사합니다. 희진 대표님의 팝송으로 하루를 외국어로 시작해서 고맙습니다. 오늘 마음, 네, 땡큐 체인지 화이팅!
화이팅.
네, 홍미 대표님 들려주세요.
네, 감사한 줄 화요일 아침 Thank You Change로 시작함에 감사합니다. 김영수 대표님의 해독체조 감사합니다. 희진 대표님의 영어 한마디 감사합니다. 나의 전성기는 반드시 온다. 나에게 춥고 어두운 겨울만 있겠는가. 반드시 봄이 올 것이다. 그때를 위해 나는 하루하루 열심히 나의 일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나의 봄, 나의 전성기를 올 때까지 준비한다. 화이팅!
화이팅!
체인지 파이팅!
멋지다.
오늘 할 일, 생미, 오늘 할 일 여행 갑니다. 생미사 봉헌 신청합니다. 오늘 신학교 소식 글 작성하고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Change Super Trooper 즐겁게 함께하니 감사합니다. 형숙 대표님 해독체조 완전 감사합니다. 매일 미사 묵상 성물도 레지오 교본 읽기 진행하니 감사합니다. 선배들과 여행 가니 감사합니다.
나의 전성기는 반드시 온다는 그를 만났습니다. 춥고 외로웠던 시간들을 모두 보상받을 때가 있다고 분명히 일러주는 그를 만나니 감사합니다. 그런 시간에도 함께해 주신 주님께, 성모님께 감사드립니다. 함께해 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이 몇몇 있습니다. 여러 명의 멤버들이 맞이하는 전성기는 각기 다 다릅니다. 기다리는 시간을 어찌 보내는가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성실하게, 즐겁게, 기꺼이 채운 시간들 덕분에 그들의 전성기가 각자 더욱 아름답습니다. 저도, 우리도, 우리 모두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름다이 지내면서 준비하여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Thank you change 파이팅!
파이팅!
이- 아, 사진 빨리 찍게 포즈 취해보쌍.
파이팅! <laughs>
아니, 희진 대표님이 조금 뒤로 물러나야 되지 않아? 너무 또 크게 나온다고.
어떻게 해야 되지? 모르겠어. 어떻게 나 지금 잘 모르겠어, 언니.
아, 서 있었어?
아니, 앉아있는데 이게 노트북이어서 카메라가 위에 있나 봐.
아,
아예 노트북을 뒤로 밀면 돼요.
내가 뒤로 갔어. 돼?
아니, 노트북을 이렇게 뒤로 밀으라고. 지금 안 나왔어.
어떻게 해야 되지? 뭐야?
이야, 이게 사진 찍는 게 완전 필수가 돼버렸네.
안녕하세요.
아, 다시, 다시 찍겠습니다.
네.
네. 지금 딱 좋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저도 사진 하나 찍었지롱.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해.
잘했지롱.
잘했지롱.
<laughs> 우리
자, Super Trooper 한번 불러보세요. Super Trooper.
슈퍼 슈퍼요?
Tonight the super trooper lights are gonna find me. Okay?
슈퍼, 슈퍼.
One, two, three.
Lights are gonna
모르겠어.
아, 잘라먹군요. Super, super, light gonna find me.
음.
Tonight the super trooper light are gonna find me.
Tonight, super, trooper, night, gonna find me.
Shining like a sun.
Shining like the sun, smiling, having fun, feeling like a number one, feeling like a number.
Super trooper. Smiling, having fun, super trooper. Feeling like a number one. Feeling like a number
number
많이
one.
one.
들어본 저 멜로디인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Tonight the super trooper lights are gonna find me shining like the sun, smiling, having fun, feeling like a number one.
Super trooper.
Feeling like a number one은 해보자.
Feeling like a number
어.
A number one.
one.
Feeling Like a Number One을 많이 들어본 것 같아. Feeling Like a
Thank you.
Feeling like a number one.
Number One.
만나이다, 만나이다.
Number one을 많이 들었겠지.
음.
Feeling like a number one.
음.
고맙습니다. 그리하여 전
사람이 없으니까 뭐 오늘 뭐 대표님 해독 체조하고 영어하고 이래도 뭐 시간이 많이 남네.
해독제도 되게 시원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또 해독체조라고 이름을 붙였지?
음.
그러니까 센스쟁이.
이야, 대단하십니다. 근데 이 체조를 하면서 이 등이 어깨가 반듯하게 자리를 잡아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이렇게 막 했을 때 이 등에 이렇게 쫙 아픈 곳이 있지 않아요?
응, 왼쪽.
네.
나는 목이 아팠지 다른 데는 괜찮았던 것 같아. 목이
어,
그거.
이렇게 돌리니까 이 목이
목이, 목도, 어, 목이 안 좋은 것도 이렇게 쫙 펼친다니까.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마지막에 이렇게 손바닥 이거 했을 때 진짜 아지랑이가 이렇게 몽글몽글 피어올라서 나가는 것 같다니까?
손이 뭔가가 느껴지죠?
옛날 책받침 저거 한 것 같이럼.
뭐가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막 이렇게 살살살살 나가는 것 같아.
우리가 이것을 좀 자주 해줘야 돼요.
음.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나의 전성기는 반드시 온다. 십시일강 팔월까지 방학입니다. 구월 첫째 주까지. 여러분들이, 어, 희진 대표님하고 홍미 대표님하고 두 분이서, 예, 연습한다고 하셔도 돼요.
방학이라고?
연습한다고.
아니, 내 오늘 안 한다고?
예, 오늘부터 없어요.
구월 첫째 주까지.
구월 첫째 주까지.
오늘부터 팔월 첫째 주?
구월 첫째 주.
음, 아니 구월.
아, 구월 첫째 주까지 십시일강 저거 없다고?
네네. 방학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거 활용해서 두 분이서 강의 연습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한 명이 들어오든 열 명이 들어오든 백 명이 들어오든.
음, 음.
네. 네, 오늘은 나의 전성기는 반드시 온다. 우리의 전성기는 이제 왔습니다. 때가 되었습니다. 봄이 왔어요. 그 혹독한 겨울 우리 홍미 대표님도 희진 대표님도 얼마나 힘들었고 고통스럽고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러한 시간이 있었죠. 저에게도 마찬가지고 그런 시간들이 이제 다 예쁘게 꽃을 피워서 아름다운 열매, 탐스러운 열매를 먹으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옵니다. 우리 그날을 위해서 매진하고
감사합니다.
반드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나의 꿈을 펼치는 우리 땡큐체인지 멤버들 덕분에 아, 행복하고 고맙습니다. 네, 우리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우리 홍, 희진 대표님이 뭔가 막, 음? 제스처를 하고 계시는데, 네,
홍미 대표님, 홍미 대표님, 팔월, 지금 오늘이 칠월 삼십일이니까 오늘은 없는 거고, 팔월 달에 화요일이 네 번이고, 구월 첫째 주면, 구월 첫째 주면, 구월 첫째 주까지 없다시는 거죠?
네.
저는 홍미 대표님하고 희진 대표님하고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하면 강의 스킬을 키우고 사회도 할 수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나 좋을 것 같으니까 홍미 대표님 우리 그렇게 나눠서 한번 해보면 어때요?
뭘로 할까요?
그거는 뭐 각자 생각하고 이게 오 주잖아.
지금 하고 있는 거.
오 주니까 팔월은 번갈아 가면서.